예, 할렐루야. 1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예, 요한 3서 말씀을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다른 바울의 서신들에 비하면 형식이 이렇게 막 딱딱하지 않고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소탈하게 편안하게 정말로 가까운 친구에게 글을 쓰듯이 그렇게 편지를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 소탈하게 꾸밈 없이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 글을 썼던 요한 사도의 진정성, 진심을 더 잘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요한 3서 말씀은요, 형제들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형제들 중에서도 이제 주의 종들 또는 주의 일꾼들, 함께 동역하는 그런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일꾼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제일 편지 첫머리에 장로인 나는 이제 요한 2서 말씀하고 비슷하죠. 사도 요한도 이제 장로죠. 장로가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몇 사람 등장인물이 나오죠. 이제 디오드레베라는 사람도 나오고 데메드리오라는 사람도 나오는데 전체적으로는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오늘 우리에게 쓴 편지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더 마음에 가깝게 와 닿을 줄로 믿습니다. 자, 요한 사도가요, 가이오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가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가이오를요, 아주 많이 사랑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 나타나는 표현들을 보면 내가 너에 대한 소식을 들었는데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 너무나 그래서 기쁘다. 그러면서 내가 4절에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다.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네. 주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제자들이 또 많은 성도들이 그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께서 뭘 기뻐하실까요? 맛있는 음식 가져오는 걸 기뻐하실까요? 돈 갖고 오는 걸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예수님께서 선포해 주신 그 말씀을 잘 실천에 옮기는, 그 말씀의 뜻을 잘 이해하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그런 제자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바로 바로 가이오가 이제 그런 주님의 일꾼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냥 잘 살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진리 안에서 말씀에 맞게 그렇게 잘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보면요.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참으로라는 표현도 진리 안에서라는 표현으로 그렇게 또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가이오가 그렇게 요한 사도를 비롯한 여러 사도들, 그 사도들을 통해서 전달된 그 복음의 말씀, 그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뿐 아니라 그 예수 믿는 사람다운, 성도다운, 그리스도인다운 아름다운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가이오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고 말씀을 가르쳐 주었던 사도 요한이 기뻐했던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기뻐했다면 예수님은 안 기뻐하실까요? 예수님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것이죠. 우리는요, 세상을 기쁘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마귀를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되면 절대로 안 되겠죠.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 편에 속해 있는 주의 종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상급이 될 것이고 우리 신앙의 참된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2절에는 축복을 선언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 내 영혼이 계속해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원만한 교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놀라운 영적인 연합, 그것을 이루면서, 그리고 세상에 있는 동안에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 공부하는 일, 직장에 다니는 일, 친구를 만나는 일, 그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풀어지고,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크게 아프지 않고 건강함을 유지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 빛과 소금으로 사는 일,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일, 그런 일들에 불편을 겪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모습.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을 밟고 있는 동안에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그걸 바라는 겁니다. 돈이 많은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무슨 높은 권직에, 권좌에 오르는 거, 그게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얻어내려는 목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5절에 보면, 자, 앞에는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그래서 내가 기쁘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가이오가 행한 것이 무엇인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은 신실한 일이다. 그러니까 가이오가 나그네 된 자에게 뭔가 잘했어요. 아주 신실한 일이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는요, 이 형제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순회 전도자입니다. 한 지역에 상주하지 않고 이 지역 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에 있는 이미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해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불신자들, 이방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일은 당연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 배고픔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뜻밖의 핍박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돌팔매질을 당할 수도 있고 옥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서 이런 사람들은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먼 지역으로 자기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나서 먼 지역까지 떠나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 안에서 형제고, 그러나 어떤 살아가는 모습들은 나그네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주의 일을 하다가 너무나 극심한 배고픔 또는 불신자들이 던지는 돌팔매질 이런 거에 굶주려 죽거나 돌에 맞아 죽거나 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말씀 사역을 잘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각 지역에 있는 이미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미 주님을 영접한 성도들이 이런 순회 전도자들을 기쁨으로 영접해 주어야 됩니다. 이 영접하는 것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우선은 그 순회 전도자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어야 됩니다. 안전하게 거처할 장소를 마련해 주어야 됩니다. 잠잘 곳도 입을 옷도 필요하면 제공해 주고, 또 먹고 마시는 것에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이 잘 제공을 해 주어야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그 순회 전도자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영접입니다. 이렇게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역시 쉬운 일이 아니겠죠. 그러나 이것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은 직접 본인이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도하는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순회 전도자들과 함께 일하는 자, 동역하는 자가 되는 그런 공로가 있는 일입니다. 순회 전도의 일이 쉽지 않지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순교를 각오하고 그렇게 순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있는 것처럼 또 역시 상당한 부담이 있긴 하지만 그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고 교회에서 영접하고 또 성도들의 가정에서 영접하고 그래서 먹을 것, 잘 것, 입을 것뿐 아니라 여러 가지 쓸 것을 공급해주고 힘을 실어주고 여비를 챙겨주고 그렇게 해서 자기 지역에서 전도사역을 마치고 또 다른 지역으로 갈 때에 어려움이 없이, 어떻게 보면요, 사도 바울도 순회 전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지역을 떠난 많은 사도들도요, 베드로도 마찬가지고요, 요한 사도도 마찬가지고요. 순회 전도자처럼 필요한 교회를 가서 그곳에 있는 형제들을 굳건하게 해주고 아직 주님을 모르는 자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 사도 요한이 이렇게 순회 전도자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느 지역에 사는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들을 잘 대접해 주었다. 자신들의 쓸 것을 대접해 주었는데 이렇게 순회 전도자들을 대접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가장 가장 극진하게 우리들을 영접해 주었고 대접해 주었다. 그렇게 칭찬하는 말을 사도 요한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너무나 기쁜 겁니다. 야, 가이오가 나와 함께 있을 때 복음을 허투루 듣지 않았구나. 제대로 들었구나. 그 복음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실천을 하고 있구나. 나 요한을 잘 대접해 주었던 것처럼 이 이름이 알려져 있는 젊은 무명의 복음 전도자도 주의 이름으로 영접해주고 그들의 쓸 것을 잘 공급해 주었구나 하면서 가이오를 칭찬해주고 사랑해 주었던 것입니다. 자, 근데 뒤에 이제 9절 이하에 나오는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 정반대입니다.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교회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한다. 그리고 그는 악한 일을 행했는데 어떤 것이? 이 주의 종들을 비방한다. 뭐라고 비방했을까요? 그거 정말 다 어렵게 사는 처지에 어려운 교회에 찾아와가지고 말이야. 공짜로 먹으려고 그러고 여러 날 일도 안 하고 자꾸 먹을 것을 내놓으라 그러고 왜 여기 있는 성도들을 이렇게 부담스럽고 힘들게 하는 겁니까? 빨리 떠나시오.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악한 말로 순회 전도자들을 비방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않고 그리고 아유 그래도 복음을 전하는 자인데 맞아들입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금지시키고 교회에서 쫓아내버렸다. 야, 어떻게 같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예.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른 행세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고 그런데 결국 그 하는 모양새가 주의 일을 돕는 모양새가 아니고 자꾸 가로막는 모양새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 사랑하는 자여 가이오여 너는 이런 악한 것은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라.
이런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다. 하나님을 배울 수 없다. 이렇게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도 아니고 하나님을 배울 수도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소개되고 있지만 12절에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증거를 얻고 있다. 이건 진리도 그를 선하게 증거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사도들, 순회 복음 전도자들도 그를 선하게 증언한다. 우리의 증언이 참된 거 너 알고 있지? 그렇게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모범적인 사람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13절 이하의 말씀은 이제 요한 2서와 비슷한데요. 쓰고 싶은 말이 더 있지만 여기서 줄일란다. 나 직접 보고 직접 이야기를 듣고 싶고 직접 대면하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복을 빌어주면서 이제 요한 3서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그동안 요한 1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믿는다면 계명을 지켜라. 계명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이제 그렇게 강조했던 사도 요한. 요한 2서에서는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말아라. 적그리스도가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 그들을 철저히 경계해야 된다. 그런 말씀. 오직 진리를 붙잡고 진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 3서에서는요. 우리 같은 주 안의 형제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 그 중에서도 주의 종들, 무슨 목회자나 이렇게 복음 교사 이런 분들이 아니더라도 주의 일꾼, 주를 위해서 일하는 자, 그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잘 대해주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잘 대해주어야 됩니다. 그들을 대해주는 것은 그들을 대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대해주는 것입니다. 가장 어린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그 상을 잃지 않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 주변에 있는 주의 일꾼을 어떻게 대접하고 있습니까? 목사님, 이런 목회자님들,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무거운 짐을 감당하고 있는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또 각자의 은사를 따라서 교회 이 부서 저 부서에서 정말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있는 많은 집사님들, 그리고 그들 모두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고 있는 여러 성도님들, 교회에 소속되어 있지 않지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만리 타향에 가서 주의 복음을 전포하기 위해서 애쓰는 이름이 알려져 있지도 않은 수많은 선교사님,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대접하고 있습니까? 잘 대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까이 있는 집사님, 가까이 있는 교회 성도들, 또 교회 어른들, 목사님이나 장로님, 당연히 잘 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특별히 교회 손님이 올 수 있죠. 교회 선교사님이 오랜만에 귀국해서 이렇게 지내는 선교사님이 만약에 교회에 온다면, 또 교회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나이 많은 할머니가 어느 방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그분들, 그 모든 분들을요, 우리 예수님 대하듯 대해 주어야 됩니다. 예수님 대하듯. 예수님이면 어떻게 대했겠습니까? 예수님이면 비방했겠습니까? 예수님이면 영접하지 않고 영접하려는 사람을 금했겠습니까? 우리 형제를 사랑할 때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진정한 일꾼이 되어야 되는데 그 주님의 일꾼을 어떻게 영접할 것인지, 어떻게 대접할 것인지 잘 생각해 주셔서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잘 공급해 주어 주님의 일이 더 형통하게 전개될 수 있도록 돕고 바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